안녕하세요. 뷰티 엠디 쥴리쿠입니다. 피부 건강 쥴리쿠 채널에서는 다양한 시술들, 또 셀프 경락 마사지, 또 홈 케어 여러 가지들 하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글쎄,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피부에 좋은 영양제, 미용에 가장 좋은 영양제들을 제가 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릴 텐데, 제가 육 개월 전부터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요번 다이어트는 제가 마흔둘인 것만큼 건강하고 예쁘게 다이어트 하기 위해서 좀 장기 프로젝트예요. 제 몸 관리를 해주는 선생님께서 하시는 얘기가 먹는 게 구십 퍼센트고 운동이 십 퍼센트다. 먹는 거 건강하게 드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먹는 게 중요한데, 저는 비타민이라고 말하는 건강기능식품을 이천십사 년 삼십 대 후반부터 먹기 시작했어요. 벌써 칠 년째 먹고 있는데 피부에 좋은 거 먹고 있죠, 여러분. 제가 뷰티엠디다 보니까 또 하나 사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면 건강기능식품하고 화장품 성분이 똑같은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네, 피부에 좋은 영양제, 바로 비타민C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 뒤에 있는데 비타민C. 저는 멀티비타민을 따로 먹으면서 비타민C를 따로 먹어요. 얘는 솔가 제품인데 밥 먹을 때 꼭 먹고요. 따로 먹으면서 비타민C 관리를 하는데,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잖아요. 여러분, 항산화가 뭐예요? 제가 좀 쉽게 예를 들게요. 사과가 있어요. 사과를 잘라가지고 상온에 그냥 냅두면 사과가 어떻게 되죠? 바로 갈변되잖아요. 그래서 막 갈색빛이 도는 것처럼 우리 몸도 우리 피부도 나이가 들면서 항산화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 왜 화장 안 하고 이렇게 맨 얼굴에 있으면 사람이 되게 얼굴이 갈색처럼 새까맣고 아시죠? 화장 안 하면 진짜 세상 꼴 보기 싫은 거? 그게 비타민C가 항산화에 도움을 준대요. 그래서 저는 멀티비타민도 먹으면서 바로 비타민C를 예, 함께 먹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화장품에도 비타민C 세럼, 비타민C 크림, 되게 화장품화된 원료가 많잖아요. 근데 여기서 저는 비타민C와 같은 성격의 아이들을 두 개 더 먹고 있어요. 바로 공개해 드릴 텐데, 음, 어디 있더라? 얘랑 생각이 안 났어. 바로 화장품 원료에서도 항산화 성분으로 핫한 코엔자임 큐텐이랑 아스타잔틴을 먹고 있어요. 젊음의 묘약이라고 하는 왜 화장품에서 비타민 C보다 높은 게 코엔자임 큐텐이고 또 그에 상응하는 아스타잔틴도 항산화에 효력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항산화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C를 비타민 C, 코엔자임 큐텐, 아스타잔틴 요렇게 세 개를 먹고 있어요. 밥 먹을 때 하나씩 먹고 있어요. 그래서 피부 관리를 하고 있고, 비타민 C 자체가 먹게 되면은 막 활력이 생기고 그래서 피로회복제에도 들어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피부에 특별히 항산화에 도움을 준다는 거. 두 번째 제가 먹는 피부에 좋은 영양제는 뭘 소개시켜드릴까? 바로 이거죠. 제 영상의 모든 영상들을 보시면은 제가 꼭 빼먹지 않고 하는 게 있어요. 바로 짜자잔. 네, 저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네일을 받아요. 아무래도 이제 뷰티 유튜버다 보니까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네일을 하는데 정말 튼튼해요, 제가. 그리고 여러분들 저 헤어에는 되게 진심인 거 아시죠? 이런 잔머리, 아직도 여기 잔머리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탈모 샴푸에 이 성분이 꼭 들어가 있어요. 바로 제가 칠 년째 먹고 있는 비오틴이에요. 요거 비오틴. 얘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발톱, 손톱을 탄탄하게 해주고 이 헤어, 헤어 쑥 모발에 탄탄하게 해주고 모근을 튼튼하게 해주는, 두피의 모공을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비오틴. 얘 칠 년째 먹고 있는데 이 정도면 효과 있는 거 아니에요? 저 진짜 숱도 많고 네일도 튼튼하고. 그래서 저는 비오틴을 피부에 좋은 영양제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분들께 피부에 좋은 영양제라고 하면 서른다섯 살부터 제가 노화가 급격히 진행됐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그때부터 꼭 먹기 시작했던 게 음식으로는 족발을 제일 좋아해요. 족발 정말 일주일에 정말 두 번은 먹어요. 그 정도로 콜라겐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는데 음식으로 섭취 안 될 수 있는 고분자라고 해요, 먹는 것들을. 그래서 저분자 콜라겐에 피시 콜라겐을 먹고 있어요. 저는 보통 직구해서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콜라겐. 삼십 대 후반이 되면은 체내에서 합성할 수 있는 콜라겐 증가가 감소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우리가 먹어줘야 되는데 저 정말 늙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laughs> 저는 <clears throat> 피쉬 콜라겐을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있구나. 아직 두 개가 남았네요. 제가 여기 있는 게 다가 아니에요. 제가 다 갖고 왔어야 되는데 제가 또 하나 먹고 있는 거는 신흥 강자, 비타민의 신흥 강자로 떠오르는 아이가 있어요. 바로 얘예요.
여러분들 햇빛을 많이 쐬는 게 우리 피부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는 소리 들으셨죠? 근데 햇빛에서 주는 햇빛을 받으면 비타민 D가 형성이 된대요. 햇빛을 받을 때 옷을 입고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D를 흡수하기 위해서는 인위적으로 먹어줘야 돼요. 햇빛을 쐬서 비타민 D를 체내에 합성시키려면 다 벗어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비타민 D를 먹고 있어요. 비타민 D 같은 경우는 피부 면역을 정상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리고 항노화죠. 노화의 방지에 도움을 준대요. 그래서 얘는 요즘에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고, 뭐 삼 개월에 한 번씩 주사를 맞아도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비타민 D 네, 매일 섭취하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피부에도 진심이다 정말. <laughs> 네, 시술도 하고 홈케어도 하고 마사지도 받고 먹는 것도 신경 쓰고, 그치만 자연을 거스를 수는 없지만 피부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다는 거. 마지막으로 저는 오메가쓰리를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릴게요. 저는 오메가쓰리를 먹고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는 항염증에 좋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도 생리 전이라든지 또 스트레스 받을 때, 또 대변 활동을 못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여기 트러블이 나거든요. 근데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는 항염증에 도움을 준대요. 그리고 여드름이 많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도움을 주고, 특별히 얘는 혈액순환이 좋아서 혈액순환이 잘 되면 어때요? 피부도 혈액이 잘 돌면서 신진대사가 좋아지잖아요. 피부 신진대사에도 도움을 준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얘를 꼭 먹어요. 제가 한 삼십 대 초중반에 지루성 피부염을 앓았어요. 여러분, 우리 몸의 장기 중에 제일 큰 장기가 뭔지 아세요? 바로 대장이에요. 지루성 피부염을 앓았을 때 대장 운동이 활발하지 않았어요. 대장만 깨끗이 해줘도, 독소만 잘 배출해줘도 피부가 좋아지거든요. 저는 유산균 강력 추천드려요. 유산균만 제대로 챙겨 먹고 내 몸의 대장만 깨끗이 해도 내 피부가 맑고 깨끗해져요, 여러분. 정말. 네. 저는 지루성 피부염 걸리면서 저는 여러 가지 두 가지 정도 먹고 있는데, 와, 대장이 우리 몸에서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피부에 좋은 유산균, 피부에 좋은 영양제 중에 유산균도 챙겨 먹는다는 거, 요거 기억해 주시고, 모든 영양제는 제가 밥 먹을 때 먹어요. 밥 먹을 때 먹고 꼭 아침에 아침밥을 챙겨 드시면서 꼭 먹어주세요. 그럼 효과가 배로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다 챙겨 먹으면서 운동도 하고 시술도 하고 홈케어도 하고 셀프 경락 마사지까지 다 해버리면 마흔두 살 쥴리쿠인데 그래도 한 살은 어려 보이죠, 여러분? <laughs> 네, 피부에 좋은 영양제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렸고, 네, 혹시나 잊어버리고 못 챙기고 드시는 것들 있으면 하나 선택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마음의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피부에 좋은 영양제 잘 챙겨 드세요. 쥴리쿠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Just one single touch got me wonderstruck.